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백칠십일 쪽쯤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곧 조각을 받은 후 곧 사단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아멘. 지난 여름 수련회 때 우리는 네 개의 복음서를 살펴보면서 제자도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직까지 기억하고 계시죠? 아직까지는. 예. 마가복음은 십자가 앞에 선 disciples입니다. 마태복음은 행동하는 disciples입니다. 누가복음은 낮은 곳을 향하는 disciples입니다. 요한복음은 세상을 향하는 disciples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 제자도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에게 관건은 제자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잘 살아갈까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제자로 잘 살아내지가 우리에게 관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미라클메이커 지체들이, 여기에는 저도 포함됩니다. 저도 미라클메이커 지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예수님의 참 제자로 바로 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다시피 저는 영남신학대학교를 나왔습니다. 비록 지방신학대학교지만 제가 다닌 신학교에 좋은 교수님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분들의 수업 역시 당연히 좋았습니다. 그분 중 한 분이 지금은 은퇴하셨습니다. 은퇴하신 김충기 교수님이십니다. 신약학 교수님이셨는데 그분이 쓰신 요한복음 주석이 있는데 요한복음의 그 주석서의 이름이 만남의 복음서입니다.
요한복음을 만남이라는 이 주제로 주석, 해설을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을 관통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만남입니다. 공관복음에서도 만남이 나오지만 요한복음을 여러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요한복음은 예수님과의 만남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만남이라고 다 같은 만남일까요? 다 같은 만남은 아닙니다. 요한복음 안에는 예수님을 만났지만 예수님을 오해하는 자들도 있고 예수님을 그저 선생님, 즉 뛰어난 랍비 정도로 인식한 채 거기에 머물러 버린 자들도 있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해치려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들과는 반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는 자들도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미라클메이커 지체들 모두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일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만난 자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그 모습들을 살펴볼 때 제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뭡니까? 옆 사람이 생각나면 안 됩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 생각이 나야 되고 자신의 모습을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모습을, 자신의 모습을 점검하는 귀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만, 잡히시던 전날, 즉 십자가의 길을 걷기 직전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식사 전 예수님께서는 손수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다 씻겨주셨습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을, 씻기신 것을 뭐라고 합니까? 세족식이라고 부르고 그것을 기억하고 수련회나 특별한 행사 때 프로그램으로 단골로 진행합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 이것은 의례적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저 감동적인 것만도 아닙니다. 저는 제일 경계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눈물, 콧물 다 쏟고 막 엉엉 울고 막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변화가 없는 거. 이것은 의례적인 것도 그저 감동적인 것도 아닙니다. 바로 실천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의 실천을 손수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모습을 닮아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하시잖아요. 섬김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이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습니까? servant 리더십의 현대적 정의는요, 인간 존중을 바탕을, 바탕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자세로 구성원들을 후원하고 지지함으로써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지도력입니다. 섬김의 리더십, servant 리더십이 예수님의 이 섬김의 모습을 보고 착안한 리더십의 한 종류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해, 저렇게 해가 아니라 뭡니까? 잘 봤지? 너 이거 이같이 해야 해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에 있어야 할, 우리 미라클메이커 공동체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모든 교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피값으로 산 모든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할 리더십입니다. 이 리더십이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리더십인 겁니다. 우리 미라클메이커 공동체에도 이러한 리더십이 바르게 실천되어 세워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한자리 모여가지고 함께 유월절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느닷없이 자신을 팔아 넘길 자에 대해 언급하셨고 식탁 교제의 분위기가 어떻게 됩니까? 급변하였습니다. 갑자기 긴장감이 감돌죠. 여기에 세 명의 제자가 나옵니다. 다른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있었지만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요, 드러나게 등장하는 제자는 세 명입니다. 첫째, 누굽니까? 가롯 유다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자입니다. 둘째는요, 베드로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서 예수님의 수제자라는 평가를 받는 자입니다. 셋째는요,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제자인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입니다. 애제자라고 줄여서 부르기도 합니다. 사랑 애자를 써서. 요한복음에서는 이 애제자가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 쳐야 됩니다.
유대인들의 식탁 교제의 좌석 배치는요, 디귿자를 시계 방향으로 세운, 똑바로 세운 형태입니다. 제일 중앙이 가장 상석이고, 상석에 앉은 사람을 기준으로 왼쪽이 그 다음 상석이고 오른쪽이 그 다음 상석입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오른쪽, 아, 오른쪽 왼쪽으로 나란히 앉습니다. 제자들과 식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중앙에 앉으셨고, 조금 놀라운 일이지만 가롯 유다가 다음 상석인 왼쪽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애제자가 그 다음 상석인 오른쪽에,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기준으로 오른쪽 어딘가에 앉아 있었을 겁니다. 즉 베드로는 예수님과 가롯 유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를 바라보고 앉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감동하는 중요한 주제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만남이라고 했습니다. 만남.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만났지만 끝내 예수님을 거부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예수님이 재판정에 잡혀갈 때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있었을 때도 예수님 곁에 있었고, 그뿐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어떻게 합니까? 부탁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그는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을 올바르게 고백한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만나 긍정적인 모습을 이따금씩 보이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야기에서 이 베드로는 가롯 유다와 애 제자를 제외한 나머지 예수님의 제자들을 대표하는 인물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베드로는 현재의 교회들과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즉 우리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예수님 양옆으로 가롯 유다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습니다. 베드로, 베드로는 예수님과 그 두 제자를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베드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정해야 합니다. 가롯 유다의 길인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의 길인지를 결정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너희들 역시 어느 길을 선택하실, 선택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며 우리에게 뭘 주고 있습니까? 긴장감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적당한 긴장감은 우리의 신앙을 성숙하게 할 것입니다. 예전에 영국의 막을 올린 유다의 얼굴이라는 연극이 있었습니다. 연극의 내용이었습니다. 누가 가롯 유다의 배역을 맡을 것인가 하면서 많은 배우들을 찾아다니면서 가롯 유다 배역을 맡을 사람을 찾는 이야기인데 결국 찾지 못합니다. 왜입니까? 당연히 누가 가롯 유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 역을 맡으려고 하겠습니까? 그 누구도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롯 유다 역을 맡고 맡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죠. 연극의 가장 마지막 장면은 인상 깊습니다. 출연했던 모든 출연자들이 무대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손가락을 관객을 향해서 가리킵니다. 그리고 동시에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당신도 가롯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가롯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도 가롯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연극은 끝납니다. 임팩트가 있죠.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 속에 가롯 유다의 모습이 없다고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적당한 건강한 긴장이 필요합니다. 지나친 긴장은 일을 그르치지만 적당한 긴장은 사고의 위험도 줄이고 건강하게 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는 절대 아니야 라는 이 아니란 생각보다 나도 가롯 유다가 될 수 있다 하는 이 적당한 긴장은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삶을 건강하게 하고 바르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적당한 긴장감을 가지고 옆 사람 생각하지 말고 본인의 모습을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을 보면요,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의 제자가요, 거의 같이 등장합니다. 이야기에 항상 같이 등장합니다. 같이 언급되고 있죠. 이것은 의도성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같이 등장시키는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같이 등장하지만 서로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예수님께서 사랑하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언제나 긍정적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긍정적인 관계를 지닌 동시에 예수님을 오해하는 모습, 부정적인 모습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누굽니까? 바로 우리죠. 우리입니다. 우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복음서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를 믿고 알고 고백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둘을 항상 함께 등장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지니고 있는 표면적인 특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에 중점을 두고 말씀을 받습니다. 여러분, 어떤 특징일까요? 딱 보면 드러나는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름이 없다는 겁니다. 이름 없음입니다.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제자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입니다. 계속 요한복음 주구장창 그렇게 얘기합니다. 익명의 제자, 무명의 제자인 겁니다. 반대로 베드로는 뭡니까? 그냥 베드로입니다. 자신의 이름이 떡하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를 기억하고 있어도 신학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거의 기억이 없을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요한복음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라고 여겼을 겁니다. 어, 있어? 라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요한복음에 있는 무명의 제자들을 대표합니다. 반대로 베드로는 실명의 제자들을 대표합니다. 실명의 제자 중 유명한 사람 한 사람을 더 소개하자면요, 도마입니다. 도마. 도마는 요한복음 십일 장에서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외쳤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도마는 정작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십자가의 길인지 몰랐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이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료 제자들에게 주님과 함께 막 죽으러 가자라고 막 했던, 외쳤던 그 도마가, 근데 예수님 지금 어디로 가시는데요? 하면서 그쪽이 맞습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면서 머리 걸쩍걸쩍거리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요한복음에서 이 실명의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오해하거나 예수님을 온전한, 예수님의 그 온전한 뜻을 다 알지 못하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름 없는 제자는 예수님을 끝까지 지켰고 예수님을 오해하지 않았으며 늘 함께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십삼 장 이십삼 절, 오늘 본문이죠. 함께 읽습니다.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품에 의지하여서 누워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아버지 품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이십삼 절의 품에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의 품속에는 헬라어 원형이 똑같습니다. 같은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는 지금 예수님 품에 안겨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과 하나 되어 있다고, 하나 되어 있음을 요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유명한 실명의 제자와 익명의 제자 한 명씩을 제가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유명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에 나란히 나오는 누굽니까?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에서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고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장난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예, 스펙이 장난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끝내 예수님을 요한복음 삼 장에서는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갑니다. 자신이 가진 지식이, 자신이 가진 지위가 니고데모의 눈을 가렸는지 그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름 모를, 이름 없는 어느 무명의 비천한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그가 메시아임을 깨닫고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그녀는 감격에 괴어가지고 동네에 달려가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요한복음은 실명의 제자와 무명의 제자를 구분하고 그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실명의 제자를 대표하는 인물이 베드로이고 무명의 제자를 대표하는 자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애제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 애제자의 특징은 여러분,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 없음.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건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일에는 우리의 이름이 드러날 필요가 없어.
여러분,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럼 뭐가 중요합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오늘 본문을 근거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님 품에 의지하여 안겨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이 온전히 드러나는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본문에 세 명의 제자가 나옵니다. 가롯 유다, 베드로, 애제자, 이렇게 세 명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식탁 교제 자리에서 가롯 유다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양쪽에 있고 베드로는, 베드로는 그 두 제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쪽을 향하고 있습니까? 시선이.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진지하게 질문을 한번 던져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가롯 유다 쪽으로 가면요, 여전히 실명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쪽으로 가면 자신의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는 겁니다. 이름 없습니다. 이름 없음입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 쪽으로 갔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의 일을 감당했음이 저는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믿습니다. 아니, 확실합니다. 추측해 보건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가장 싫어하는 말이 어떤 말일까요? 수제자 베드로가 아닐까? 자기가 얘기한 거 아니잖아요 싶습니다. 천국에 가서 사도 베드로를 만나면 너희들 나보고 수제자 베드로라고 하, 라고 했냐면서 자기 이름을 너무 드러냈다고 우리를 질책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들은 이름을 남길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을 남겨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온전하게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이름만 온전히 드러내는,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예수님 품에 안긴 무명의 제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제자를 왜 비중 있게 이야기할까요? 첫째는요, 성경에서 이 무명, 익명성은 뭘 말하는지 아십니까? 가능성을 말합니다. 모두에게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인물, 실명이 딱 거론되었다면 가능성이 어떻게 됩니까? 닫혀버립니다. 아, 베드로니까, 아, 누구니까, 그렇지, 나는 아니야 하면서 탁 닫혀버립니다. 혹자들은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요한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내리죠. 내리는데 요한복음의 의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릴, 일지라도 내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이 제자의 익명성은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애제자가 될 수 있다는 열림을 의미합니다. 그 의미입니다. 너무 기쁘죠? 아, 우리도 될 수 있어. 둘째는 제가 오늘 누차 강조하는 건데요, 우리의 이름을 드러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를 있게 한 것은, 제가 설교를 많이 했죠. 우리 자주 했죠. 매주 매주 하니까 많이 들으셨죠? 제가 강조하는 사항입니다. 저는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물론 당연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겠지만 수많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 그 그리스도인들 이름도 빛도 없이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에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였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수많은 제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저의 관점입니다. 저의 고백입니다. 미라클메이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는 쪽으로 걸어갑시다. 그쪽으로 걸어가면 여러분, 우리들의 이름은 떨어져야 합니다. 괜찮으시죠? 아멘이 적네요. <laughs> 이름 안 떨어지고 싶네. 괜찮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이름을, 이 이름이 떨어져야 하는데 왜입니까? 그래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쪽으로 가서 예수님 품에 안겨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립시다. 이것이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보다 백 배, 천 배, 아니 만 배, 아니 그 천만 배 더 좋은 겁니다. 더 좋은 겁니다. 확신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통해 자신의 사역을 이어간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미라클메이커 공동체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로 넘쳐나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걸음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 쪽으로 옮깁시다. 그까짓 거 뭐 우리의 이름은 그냥 과감하게 그냥 떨쳐버리고 그런 거는 예수님 품에 안기는 놀라운 은혜를 반드시 누리는 자들이 포항장성교회 청년부 미라클메이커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기를 저도 여기 포함됩니다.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 미라클메이커 지체들을 통해 예수님의 이름만이 온전히 드러나 아직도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 품에 안기는 부흥의 역사가, 이게 저는 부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부흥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 안에 일어나기를 또한 소망해 봅니다. 우리 함께 충만 찬양할까요?